안녕하세요. 텃밭인입니다. 우리 집 베란다 그리대입니다. 얘는 카라예요. 올해는 웃자라지 않고 싹이 자라는 걸 보니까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지 <laughs> 이 아이 좀 보세요. 이 아이가 엄청 이뻤는데 지금도 이쁘죠? 근데 여기 보세요. 여기 상처 입었죠? 8층에 사시는 할머니께서 호박을 말려서 호박꼬지 하신다고 <laughs> 거리대가다가 넣으셨나 봐요. 근데 그게 여기로 똑 떨어져 가지고 우리 다육이에 상처를 줬어요. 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, 이렇게 두 개의 잎장이 찢어졌습니다. 제가 그걸 들고 위층에 올라가서 봤더니 아니라고 아니 아무도 안 계시고 또 올라가서 봤더니 우리 집인 줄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밑에 내려다 보니까 그리대가 있어서 제가 딱 여기 보고 있을 때 떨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바로 치웠거든요. 그랬더니 내려다 보니까 보이지는 않는데 오, 저 집인가 보다 라고 하셨대요. 여기 보세요. 떨어져 있는 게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<laughs> 근데 얘네가 전부 다 진짜 햇볕을 보고 있어서 그런지 너무 이쁘죠? 와, 얘 진짜 이쁘지 않나요? 손톱이 정말 예술입니다. 이쁘죠? 에블린. 우와, 진짜 이쁘죠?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? 맞습니다. 여죽댁 다육정원님께서 주셨던 아이입니다. 사이즈가 작아졌었어요. 그랬는데 비를 너무 <laughs> 많이 맞아서 그런지 많이 자랐습니다. 키스키스, 이 아이는 딸기맘님께서 보내주셨던 아이입니다. 이렇게 아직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확 자라진 않아요. 우리 집은. 이 아이는 제가 뭔지 모르겠는데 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어쨌든 예뻐요. 색깔 엄청 예쁘죠? 이 아이도 딸기맘님 댁에서 온 아이입니다. 엄청 작아졌었는데 이번에 확 자랐어요. 얘는 럭셔리 다육에서 제가 구매했던 아이.
얘도 럭셔리 다육에서 구매했던 아이. 이 아이는 로맨스 다육에서 구매한 아이입니다. 이쁘죠? 얘가 처음에 왔을 때는 가운데가 푹 꺼져가지고 색감도 안 이쁘고 그랬었는데 너무 예뻐졌어요. 핑크뿌아. 와, 얘도 이쁘죠? 다 이쁩니다. 우리 집에. 저 끝에 있는 갤럭시 로즈 엄청 예쁘죠? 색감 좀 보세요. 웃자라 가지고 못생기긴 했지만 색감 엄청 예쁘죠? 스노우마니 금 너무 이쁘죠? 얘는 먼로 카시오 적금 엄청 예쁜 아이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제가 강산이네 다육님의 먼로 보고 와 너무 갖고 싶다 이래서 얘도 구매한 아이입니다. 로맨스 다육님에서 구매했는데 좀 다르죠, 먼로가. 얘는 먼로기는 하지만 엄청 커요. 도도다육님에서 왔는데 요즘 이제 여기 보세요. 끝에 엄청 예쁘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. 얘는 독일 샴페인인데 제가 엄청 좋아하는 아이였었는데 색깔이 푸리딩딩해졌어요. 원래는 이렇지 않거든요. 물들면 훨씬 더 예뻐지겠죠. 얘 좀 보세요. 흑장미예요. 이거 여주댁 다육정원님께서 저한테 보내주셨던 아이인데 너무 이쁘죠? 와, 진짜 예쁩니다. 얘도 똑같아요. 흑장미예요. 근데 완전 다르죠? 깨멍이 들었어요. <laughs> 이렇게 쟤도 오래되면 이렇게 되겠죠. 지금은 아직은 여리여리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얘는 럭셔리 다육의 가인입니다. 엄청 이쁘죠? 아, 이 아이도 이쁘죠? 유미유미님께서 이뱅에 당첨되신 거 저한테 선물로 주신 아이입니다.
여기도 이쁘죠, 먼로? <laughs> 우리 집의 백봉입니다. <laughs> 백봉 같아 보이나요? 와, 이쁘죠? 도두다육님 댁에서 온 먼로. 와, 확실히 빛을 많이 보는 아이와 빛을 못 보는 아이 차이가 많습니다. 제가 이쁘죠? 레드콘. 엄청 저렴했어요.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2,000원이었던 걸로 기억이 돼요. 근데 너무 이뻐요. 요 아이 보세요. 이쁘죠? 와, 너무 이쁩니다. 우리 집에 와가지고 엄청 많이 자랐어요. 하월시아. 얘는 근데 크기는 많이 커졌는데 안 이뻐졌어요. 색깔이 완전 자주빛이 돌았었는데 푸른색으로 변하고 있어요. 물을 너무 많이 줘서 그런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제가 정말 찜하길 잘했다 생각하는 아이입니다. 이거 샘물다육님 라방에서 방송하면서 판매하셨는데 아무도 손을 안 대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한번 키워볼까? 이러고 손을 들었는데 처음에 왔을 때 보면서 와, 이거 내가 잘 키울 수 있을까? 엄청 걱정했어요. 근데 너무 잘 자라고 우리 집에 와가지고 새순도 많이 나고 새끼도 많이 달고 와, 진짜 이뻐요. 아, 잘 키워보고 싶은 아이입니다. 욕심 생겨요. 와, 너무 이뻐요. 그런데 얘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상처가 나면 진액이 나옵니다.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. 엄청 멋있어요. 여러분 눈에도 이쁘죠? 오, 이뻐요. 마음에 쏙 듭니다. 아, 색감이 이쁘죠? 베르테르금입니다. 이뻐요, 이뻐. 베르테르금이에요. 자, 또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 있어요. 이 아이인데 이름은 인디언 곤봉이에요. 근데 제가 이 아이를 지금처럼 샘물다육님을 잘 몰랐을 때 샘물다육님 방송이 아닌 다른 방송에서 보고 구매한 아이입니다. 샘물다육님 이거 판매하셨던 거 혹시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어요. 인디언 곤봉. 그때는 진짜 곤봉처럼 생겼었어요. 근데 지금도 이제 곤봉처럼 모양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거 보세요. <laughs> 완전 통통해서 하트 모양으로 되고 있어요. 이 아이 로또입니다. 럭셔리 다육에서 온 아이인데 얘 처음에 엄청 예뻤어요. 이 아이는 무슨 근무지였던 것 같은데. 맞네. 마리아 근무지. 얘는 여주댁 다육정원님께서 받았는데 요거 보세요. 맨 생장점이 죽어가지고 거기서 다시 싹이 나왔어요. 엄청 예쁘죠? 얘 그냥 죽어버리면 어떡하나 걱정했었는데 오, 이뻐요. 여기는 햇볕이 잘 안 드는 부분이라서 색감은 많이 안 들었는데 이쁩니다. 제이드 스타금. 저희 집에 제이드 스타금 너무 많아요. 4개나 있습니다. 제이드 스타금. 제이드 스타금이 햇볕을 못 봐가지고. 얘는 구름이네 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보내드렸던 아이예요. 근데 물이 다 빠지고 초록색으로만 되어 있다가 이제 물들이기 시작합니다. 이쁘죠? 저는 구매한 아이보다 <laughs> 선물로 받은 아이들이 훨씬 더 많나 봐요. 더스티로즈, 얘는 딸기맘님한테서 받았던 아이입니다. 저것도 뒤에 있는 환엽 블랙밍크, 쟤도 딸기맘님한테서 온 아이입니다. 얘는 제가 럭셔리 다육에서 구매한 아이입니다. 오데트. 이쁘죠? 근데 색깔이 그때 왔을 때보다는 안 이뻐요. 가을이 지나면서 그때 그 색을 찾아가기를 기대해 봅니다. 가을이 됐다고 다른 집은 예쁘다 예쁘다 하는데 저희 집은 아, 왜 안 이뻐지지 왜 안 이뻐지지 이랬더니 갑자기 보니까 너무 예뻐졌습니다. 얘 당인이죠. 얘도 구름이네님께서 선물로 보내준 아이입니다. 얘는 걸이대에다가 내놨다가 색깔이 좀 들어서 제가 안으로 다시 들였어요. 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뿌리가 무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들여놓은 아이입니다. 얘는 하나가 꽃이 피고 지고 나니까 리톱스 하나가 또 꽃을 폈어요. 근데 꽃이 폈을 때 제가 부비부비 해줬습니다. 혹시라도 <laughs> 씨앗을 맺을 수 있을까 해서요. 그리고 얘는 방울복랑이죠. 잎장에서 싹이 났는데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길래 제가 심어줬어요. <laughs> 귀엽죠? 얘도 지금 막 싹이 나고 있는 중입니다. 얘는 이름 모른다고 해서 SP라고 온 아이입니다. 예뻐요. 우리 집도 너무 이쁘죠? 얘 보세요. 옥시고나.
자태양, 종이가시. 깊어가는 가을만큼이나 예뻐지는 베란다입니다. 얘는 제가 키운 지가 3, 4년 됐어요. 근데 너무 안 자랐어요. 작은 화분에다가 제가 그냥 생명만 붙어있게 꽂아놨었다가 요 부분 보이시죠? 요 부분에 위에 썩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딱 자르고 분업을 해줬더니 초록초록 하면서 흉 자라고 옆에 자구도 엄청나게 많이 달았죠. 어떤 꽃을 피워줄지 선인장은 꽃들이 기대돼서 키워보기로 한 아이들입니다. 제가 원래 선인장을 제가 별로 <laughs> 뭐는 좋아하지 않죠. 그렇지만 어쨌든 선인장들은 여주땡님 영상에 선인장 꽃 보면서 나도 한번 키워보고 싶다. 나도 한번 <laughs> 키워보고 싶다. 그러면서 선인장 몇 개도 들여왔습니다. 이 아이들이 잘 자라서 우리 집에 와가지고 얘도 위에 하얗게 됐어요. 처음에 올 때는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민자로만 되어 있었는데 좀 자란 게 보이시죠? 색깔이 다르면서 와, 여기서 자랐구나 바로 느껴질 겁니다. 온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요. 몇 달 안 됐어요. 이쁜가요? V가 딱 나타났나요? <laughs> 여러분도 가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봅니다. 오늘은 휴일입니다. 여러분도 편안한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